자, 17번. 숫자 카드가 5개, 251보다 작은 세 자릿수. 그러면은 자릿수 3개를 딱 마련을 해놔. 221보다 작으니까 0은 없고, 그럼 맨 앞에 1이 왔다고 생각을 해봐봐. 그럼 1이 왔으면은 1은 없애주고, 요 두 자리 중에서 여기에 올 수 있는 것은 4가지, 그리고 2개가 빠졌으니까 여기는 3가지 해서 총 12가지. 그 다음에 251보다 작아야 되니까 2가 온 경우, 2가 온 경우 251보다 작아야 돼. 그럼 250, 204, 2, 3으로 돼야 되는 것이네. 그러면은 2가 왔을 경우에 1이 오면은 1이 오는 경우하고 3이 오는 경우 요것만 따지면 되겠지. 2, 1 오면은 그 다음 자리 2, 1 오면은 2, 1 왔어. 그 다음에는 3, 5, 7 여기에는 세 가지가 오게 되겠지. 2, 3 이렇게 왔어. 그럼 여기도 세 가지가 되겠지. 그러면은 세 가지, 세 가지. 그 다음에는 2, 3 오면은 그 다음에는 2, 3이 끝났으면은 2, 5로 시작해야 되는데 2, 5로 시작하면은 제일 작은 수는 2, 5, 1이 와야 되니까 2, 5, 1보다 작은 수는 그럼 요걸, 요거, 요거, 요거를 다 합하면 되겠지. 총 18가지 이렇게 되겠네요. 다음 18번 봐봅시다. 0에서부터 9까지가 적힌 자물쇠가 있어. 5자리의 비밀번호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만들 수 있는 비밀번호의 경우의 수를 구해라. 0이 제일 앞에 위치해도 된대. 그럼 요 앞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 해서 몇 가지? 10가지. 무관하며 똑같은 번호는 중복해서 사용을 하면 안 된대. 그럼 0을 쓰면 안 되겠지. 그럼 0 빼면 다 해서 몇 가지? 9가지. 그 다음에 8, 7, 6 이렇게 돼야 되겠지. 그러면 아이고야. 6, 7에 42, 9, 8에 72, 42 곱하면 2는 4, 2, 7에 14, 4, 2, 8, 4, 7에 28. 그러면은 0, 4, 2 넘어가면 0, 3, 3, 0, 2, 4, 0, 3, 0, 2, 4, 0 가지수 이렇게 되는 것이죠.